자, final lecture 테마 이 보겠습니다. 힘의 평형. 일 번 문제 봅시다. 그림은 수평면과 나란하고 크기가 F 힘을 물체 에이비를 벽을 향해 밀어 정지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정지 동그라미 힘의 평형 상태예요. 맞습니까? 에이비의 질량을 이엠엠이라고 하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골라봐라. 일단 힘 표시를 제대로 해보면 F를 B한테 작용하면 힘 표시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B한테 점 찍고 왼쪽으로 F. 맞습니까? 근데 F는, 아니 B는 힘 F를 왼쪽으로 받고 있지만 정지해 있는 상태예요. A가 B를 얼마로 밀어야 돼? F라고 밀어야지. 그지? A가 B를 F로 미는구나 하면 돼요. 그럼 B도 A를 얼마로 미는 거야? F로 미는 거고, 벽이 A를 얼마로 미는 거예요? 또 F로 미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그럼 A가 벽을 또 F로 밀겠지, 그치? 이런 건 신경 쓸 필요 없긴 합니다. 이 문제를 왜 틀리냐면 이렇게 뭐 여러 물체를 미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힘 F를 삼 엠으로 나눠 막 이렇게 해서 가속도를 구하고 있고 이런, 이런단 말이야, 그치? 근데 문제에 가속도 있어요? 움직이는 상황입니까? 속도 변화가 있어? 없잖아. 벽이 막혀 있잖아요, 그죠? 움직이지 않죠? 그러니까 여러 물체를 미는 상황이 아닙니다. 알겠어요? 기역, 벽이 A를 미는 힘의 반작용은 A가 벽을 미는 힘이죠? 맞아요? A가 B가 아니라 벽을 미는 힘 이렇게 고쳐주면 되고, 니은 벽이 A를 미는 힘의 크기 F, B가 A를 미는 힘의 크기 F, 다 F는 같습니다. 맞죠? 디귿, A가 B를 미는 힘의 크기는 삼분의 이에프다. A가 B를 얼마로 밀어줘야 돼? F로 밀어줘야 돼. 답은 이 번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이 번 문제. 그림과 같이 일, 일 뉴턴인 물체 A가, 무게가 일 뉴턴인 물체 A가 영 점 일 킬로그램인가 봐. A가 저울 위에 놓인 물체 B와 실로 연결된 채 정지해 있다. 힘의 평형 상태이다. 저울에 측정된 힘의 크기는 이 뉴턴이다. 저울은, 용철 저울은 수직항력을 재거나 장력을 재거나 합니다. 여기서는 장력이, 장력이 아니라 수직항력이 얼마라고 알려주는 거야? 이 뉴턴이다 라고 알려주는 거야. 이해했습니까? 아, 저울이 B를 이 뉴턴으로 밀어주고 있구나 이렇게 확인하면 된다고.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을 골라봐라. A는 분명 중력을 얼마 받아? 일 뉴턴 받아. 근데 멈춰있어. 즉 장력이 얼마야? 장력이 얼마란 얘기? 장력이 일 뉴턴이란 얘기. 그러니까 힘의 평형이란 얘기. 맞습니까? 장력을 양쪽을 똑같은 힘으로 당기니까 여기도 일 뉴턴, 여기 장력도 일 뉴턴. 그럼 B에 작용한 힘이 벌써 위로만 삼 뉴턴이야. 위로만 삼 뉴턴. 이해했어요? 근데 힘의 평형이어야 되니까 아래로 중력이 얼마다? 삼 뉴턴이겠구나 라고 추론하면 된다고. 됐죠? 기역 실의, 실의 장력은 일 뉴턴이다. 맞지? 니은 B가 저울을 누른 힘과 저울이 B를 미는 힘, B가 저울을 밀고 저울이 B를 미는 힘, 작용 반작용. 주어 목적을 바꾸면 작용 반작용이 맞습니다. 디귿 B의 무게는 삼 뉴턴이다 해서 답은 오 번이에요. 할 수 있겠죠? 음.
다음 삼 번 문제 보자고. 그림 가 나와 같이 무게가 십 뉴턴인, 중력이 십 뉴턴인 물체가 용철에 매달린 채 정지해 있다. 힘의 평형 상태이다 라고 하면 돼요. 가 나에서 용철이 물체에 작용한 탄성력의 크기가 같고 나에서 손은 물체를 연직 위로 떠받치고 있다. 자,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 먼저 표시하면 다 얼마라고요? 십 뉴턴. 근데 여기서는 용철이 늘어나가지고 위로 당기는 힘이 얼만 거야? 십 뉴턴. 여기서는 용철이 압축되어 있어서 아래로 미는 힘이 얼만 거야? 십 뉴턴. 왜요? 탄성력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해했죠? 용철은 압축되면 어, 밀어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물체에 작용한 힘이 벌써 아래로, 아래로 이십 뉴턴이야. 근데 힘의 평형을 이뤄야 되지? 그럼 손바닥이 이 물체를 얼마로 들어줘야 돼요? 이십 뉴턴으로 들어줘야 이십 뉴턴과 십, 십이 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사 번. 이해했습니까? 사 번 문제 보자. 그림 가는 저울 위에 놓인 물체 에이비가 정지. 정지해 있으면 뭐의 평형? 힘의 평형 상태다. 나는 가의 A에 크기가 F인 힘을 아래 방향으로 가할 때 에이비가 또 정지해 있더라. 또 힘의 평형이더라. 저울에 측정된 힘의 크기는 나에서가 가에서보다 두 배 크다. 저울은, 용철 저울은 장력이나 수직항력을 재는 도구입니다. 여기서 재는 용철 저울의 역할은 어, 수직항력, 위로 떠받치는 힘의 크기를 재주는 거지. 그치? 위로 떠받치는 힘의 크기는 당연히 에이비의 무게만큼 저울이 측정해 주겠죠. 맞아요? 에이비의 무게만큼 저울이 들고 있을 때가 있었는데 F를 가했더니 저울이 두 배는 더 밀어줘야 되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맞아요? 에이비의 무게만큼 더 얹어진 거 아닐까? 맞지? 맞아? 무게가 위에, 이 저울 위에 올려져 있는 무게가 두 배로 늘어나서 용철 저울이 떠받쳐야 되는 힘이 두 배로 늘어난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이 힘 F 하나가 에이비의 무게와 같다라는 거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에이비의 무게만큼 잴 때가 있고 에이비 무게에다가 힘 F만큼 더해서 잴 때가 있다고요. 이해했습니까? 에이비를 한 물체 취급하면 에이비의 무게만큼 중력이 있었을 거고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를 떠받쳐 줬어야 된다고. 누가? 용철 저울이. 그럼 수직항력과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가 같은 상황이죠. 이해했어요? 근데 이 나 상황에서는 아, 에이비의 무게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에다가 뭐도 있어? 힘 F도 아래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다고요. 그죠? 근데 이걸 다 떠받쳐줘야 돼. 왜? 정지해 있어야 되거든. 이 수직항력은 M'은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 플러스 W, 아, F와 같아요. 그럼 F가 이게 N 대 N'이 일 대 일이라며. 두 배 더 무거워졌다며. 맞지? 맞아? 그럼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 플러스 F가 이거의 두 배라니까? 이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랑 같대요. 맞죠? 그럼 넘기면 F가 뭐가 돼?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로 에이비의 무게만큼이 돼요. 이해했습니까?
이해했어요? 용수철이 두 배 더 지킨다는 얘기는 이 무게만큼이 또 생겼다 이거야. F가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랑 똑같다 이거지. 됐어요? 됐어. 기역, 가에서 A에 작용한 중력과 B가 A에 작용한 힘이 작용 반작용입니까? A에 작용한 중력이라는 말은 뭔 말이야? 지구가 A를 당기는 힘이지? 반작용은 A가 지구를 당기는 힘이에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 B가 A에 작용한 힘의 크기는 A 입장에서 자유물체도를 그려보면 A 입장에서는 아래로 중력 더블유에이와 아래로 누가 누르는 힘 F가 있습니다. 근데 A는 멈춰 있어야 되죠? B가 A를 얼마로 밀어줘야 돼? 더블유에이 플러스 F만큼 밀어줘야 돼. 이해했습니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F보다 더블유에이만큼 더 크다라고 해야 돼. 됐지? 디귿, 나의 측정된 힘의 크기는 어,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에다가 F만큼 더한 건데 F랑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가 똑같으니까 이걸 F로 고친다면 총 몇 F야? 이 에프. 답은 이 번입니다. 됐죠? 다음 오 번 문제 보자. 실에 매달린 물체 A를 물체 B와 용수철로 연결하여 저울에 올려놓았더니 물체 정지, 힘의 평형 상태이더라. 에이비의 무게는 이 뉴턴이었고요. 저울에 측정된 힘의 크기는 삼 뉴턴이다. 저울이 B를 밀어주는 힘의 크기, 수직항력의 크기를 재주고 있습니다. 얼마예요? 삼 뉴턴이라고 알려주고 있어. 아, 저울이 B를 삼 뉴턴으로 들어주는구나. 그럼 중력 표시해보자. B의 중력 이 뉴턴, A의 중력은 이 뉴턴이었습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그러면 B 입장에서 힘의 평형이 돼야 되니까 윗방향 힘은 저울이 떠받친 힘 이거 하나밖에 없고, 맞지? 아랫방향 힘에 중력이 있었는데 아랫방향 힘 일 뉴턴이 더 필요해. 누가 누구를 미는 거야? 용수철이 B를 밀었나 보다. 아래로. 그래 안 그래? 이거 아니고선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죠? 용수철이 아래로 얼마로 민 거야? 일 뉴턴으로 민 거지. 이 보라색 힘은 용수철이 B를 미는 힘입니다. 용수철은 실과 마찬가지로 양쪽을 똑같이 당기거나 양쪽을 똑같이 밀 수도 있어요. 용수철은. 압축될 때는 양쪽을 똑같이 밉니다. 용수철이 B를 일 뉴턴으로 밀었다는 건 용수철이 A도 얼마로 밀었다는 거야? 일 뉴턴으로 밀었다는 얘기야. 됐죠? 그러면 A 입장에서 또 힘의 평형이어야 되니까 A에 작용한 중력 이 뉴턴과 용수철이 A를 위로 미는 힘 일 뉴턴, 그리고 실이 A를 당기는 힘이 있겠죠. 실의 장력 얼마여야 됩니까? 실의 장력은? 실의 장력 얼마여야 된다? 일 뉴턴. 그래야 이, 일, 일 해서 힘의 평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자유물체도를 다 그린 거예요. 이러면 분석이 끝난 거지. 그건 알겠어? 기역! 실의 장력은 일 뉴턴이 다 맞지? 니은, 용수철이 A를, A, A를 당기는 힘은 A를 미는 힘이죠. A에 작용한 중력의 방향과 같다. 용수철이 A를 위로 일 뉴턴을 밀어요. 중력은 아래 방향이고요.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요. 디귿, B에 작용한 중력과 B에, 저울이 B에 작용한 힘이 작용 반작용 틀렸죠. 중력과 수직항력의 작용 반작용이 절대 아니라고. 지구가 B를 당기는 중력과 반작용은 뭐야? B가 지구를 당기는 힘이라니까. 맨날 물어봐요. 그래서 힘의 평형입니다. 답은 틀렸어요.
힘의 평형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 왜냐면 B에 작용한 힘은 세 가지가 있거든. 용수철이 B를 누르는 힘, 지구가 B를 당기는 힘, 어, 이 저울이 물체를 떠받쳐주는 힘. 그럼 저울이 물체를 떠받쳐주는 수직항력과 중력 플러스 어, 용수철이 작용한 탄성력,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죠. 수직항력과 어, 중력 더하기 탄성력이 같다. 수직항력과 힘의 평형관계인 건 중력과 탄성력의 합한 힘입니다. 라고 써야 돼요. 알겠습니까? 다음 육 번 문제. 그림가는 용수철의 자석 A가 매달려 정지, 정지 동그라미 힘의 평형. 그럼 A는 자석이긴 하지만 누가 끌어당기거나 뭐 그러지 않죠. 그럼 A의 무게만큼만 용수철 저울이 위로 당겨주면 되겠다. 맞지? A의 무게 더블유에이가 있을 거고요. 용수철이 늘어나서 작용한 뭐 탄성력이 있을 겁니다. 탄성력. 나는 가에서 A 아래에 자석을 놓아 용수철이 가보다 더 늘어나 정지해 있다. 정지 동그라미 힘의 평형 상태다. A, A에 작용한 중력은 그대로 있고요. 어, 마주보는 극이 서로 반대되는 극이라서 아래 방향으로 당기는 새로운 힘, 자기력이 있겠죠. 자기력은 B라고 씁시다. 그러면 B가, 이 밑에 있는 자석이 A를 당기는 힘이 있을 거고 A가 밑에 있는 자석을 똑같은 힘으로 당기겠죠. 작용, 반작용. 이해했습니까? 그럼 탄성력은, 새로운 탄성력은 아까보다 얼마만큼 커졌어? 이 B 때문에 B만큼 더 커져야 돼요. 맞습니까? 새로운 탄성력과 더블유에이 플러스 B는 같다 라고 써야겠지. 새로운 탄성력은 더블유에이 플러스 B고요. 아까 그 탄성력은 그냥, 그냥 더블유에이와 같았으면 됩니다. 이해했어요? 이해된 설명 옳은 것을 골라봐라. 가에서 용수철이 A를 당기는 힘, 용수철이 A를 당기는 이 탄성력에 대해 얘기하고 있지. A에 작용한 중력이 작용 반작용입니까? 용수철이 A를 당기는 힘의 반작용은 뭐야? A가 용수철을 당기는 힘이지. 그지? 그래서 지구 중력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작용 반작용이 아니에요. 나에서 A에 작용한 일자힘은 영이다. 힘의 평형 상태면 항상 알짜힘이 영인 상태를 얘기해요. 맞습니까? 디귿 A에, A가 용수철을 당기는 힘의 크기는 용수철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와 같대. 즉 이 탄성력에 대해 물어보는 거야. 맞지? 가에서는 이 탄성력이고요. 나에서는 이 탄성력입니다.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맞는 말. 됐어요? 답은 사 번. 칠 번 문제 봅시다. 그림과 같이 마찰 있는 수평면에서 나무 도막이 올려져 있는 자석 A를 자석 B와 접촉한 상태로 두었더니 모두 정지해 있었다. 정지 동그라미 힘의 평형 상태다. 가에서 나무 도막을 치웠더니 그림 나와 같이 A만 이동한 후 A와 B가 서로 떨어진 상태로 또 정지해 있더라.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봐라. 아, 마찰이 없단 말이 없으므로 마찰력이 존재합니다. 자, 분명 N극과 N극이 서로 마주보고 있어. 그럼 반대되는 자기력이 존재하잖아요. 맞죠? 서로 밀어내려는 힘이 존재한단 말이야. 맞아? 이 자기력을 B라고 합시다. B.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근데 왜 움직이지 않지? A가 B가 왜 움직이지 않을까요?
나무 도마비.
어, 나무 도막이 뭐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A와 바닥면 사이에 마찰력이라는 게 있어. 마찰력. 마찰력. 뭐가 있다고요? 마찰력. 마찰력. 바닥이 A를 미끄러지지 않게 받쳐주는 힘을 마찰력이라고 해요. 맞아? 미끄러지려는 걸 방해하는 힘을 마찰력이라고 합니다. 미끄러지지 않으려는 힘이야. 맞지? 마찰력이 자기력과 똑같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이게 상쇄되어 사라져서 알짜힘이 영인 상태입니다. 이해했어요? 이해되니? 그러면 B의 상황에서도 B도 안 움직이지? 그럼 B도 뭘 받고 있는 거야? 마찰력을 받고 있는 거지. 마찰력을 어, 자기력과 반대 방향으로 받고 있는 겁니다. 어, 표시가 잘 안 되네. 이렇게 해서 어, B가 받는 마찰력이 있을 거야. 그럼 마찰력과 뭐가 똑같은 상태예요, 지금?
자기력.
자기력의 크기가 똑같은 상태예요. 방향은 반대고요. 이해했습니까? 이해했어요? 근데 이 마찰력이라는 건 마찰력이라는 건 엄밀히 말하면 수직항력에 비례해요. 그러니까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바닥이 떠받치는 힘을 수직항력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수직항력이 큰데 이 수직항력이 마찰력과 비례, 마찰력이 수직항력에 비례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냉장고를 옮기는 게 쉬워? 선생님 옮기는 게 쉬워요? 비슷한가? <laughs> 아니. 선생님 옮기는 게 쉽지. 냉장고 엄청 무거워. 나보다 무겁다고. 그럴걸? 어, 아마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왜요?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수직항력이 많이 들어. 수직항력이 크다는 건 마찰력이 크다는 얘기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피아노를 옮길 때 약간의 꿀팁이 있다면 마찰력을 그냥 이겨내려고 하면 힘들어요. 약간의 꿀팁이 있다면 약간 들고 옮기는 게 쉬워. 책상도 그냥 이렇게 들어 미는 것보다 어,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미는 것보다 약간 들면서 밀어주면 좀 더 쉽다고요. 왜 그런 거야? 들면서 밀면, 들면서 밀면 어, 윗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니까, 맞지? 그래서 수직항력이 좀 작아져요. 다시 말해 마찰력이 좀 작아지지. 이해돼요? 그래서 약간 들면서 밀면 좀 더 쉬운 거야. 이해했어? 수직항력이 작아져서 마찰력이 작아지기 때문에. 아무튼 나무 도막이 올려져 있을 때랑 나무 도막이 없을 때 뭐가 더 수직항력이 큽니까? 여기가 더 수직항력이 크겠죠? 여기가 더 마찰력이 크겠지. 이해했어요? 나무 도막을 치우자는 건 마찰력을 줄여보자 이거야. 그럼 마찰력이 작아져. 근데 자기력은 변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제 왼쪽으로 밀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왜 B는 안 움직였을까요? 아, B는 더 무겁나 보지. 그치? B는 마찰력이 그대로 있잖아요. 그죠? 수직항력이 그대로 있잖아. 그치? B 위에 물체가 더 사라진 게 없잖아요. 맞니? 그래서 B는 아직도 자기력과 마찰력이 같은 상태. A는 A는 마찰력이 좀 줄어들어 버려가지고 밀렸어, 밀렸어. 밀리다 다시 정지했죠. 왜 다시 정지했을까? 자속도 가까이 되면 자기력이 엄청 세거든. 근데 멀어지면 이렇게 좀 더 떨어져 있으면 자기력이 점점 약해져요. 이해했습니까? 마찰력이 좀 줄어들어가지고 밀리기 시작했어. 밀리기 시작했지만 이게 멀어지는 중에 자기력이 점점 약해져. 그래서 마찰력과 자기력이 또 힘의 평형에 이른 상황이 된 거죠. 이해됐어요? 좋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자기력 B prime, 여기서 새로운 자기력 B prime, 여기서 새로운 마찰력, 마찰력 prime, 여기서 새로운 마찰력, 마찰력 prime. 이해했습니까? 이해돼요? 그러면 그러면 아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여기 마찰력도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뀌었지. 바뀌었잖아. 맞잖아. 여기 자기력이 B에서 B 다시로 바뀌었잖아. 그죠? 미는 힘이 줄어들었어. 그래서 마찰력도 줄어들었어요. 맞, 맞습니까? 이해했어요? 마찰력은 이렇게 변할 수 있는 힘입니다. 알겠지? 기역! 가에서 A가 B에 작용한 자기력과 B가 A에 작용, A가 B에, B가 A에 자기력, 자기력 같다. 작용, 반작용. 이해했습니까? 니은! 나에서 A와 B에 작용한 마찰력의 크기는 서로 같다. 나에서 마찰력의 크기는 서로 같다. 왜요? 자기력이 똑같거든. 작용, 반작용으로. 그래서 마찰력도 똑같아요. 신기하죠? 디귿. B에 작용한 마찰력의 크기는 나보다 가에서 컸다. 맞지? 나에서는 줄어들었고요. 마에서는 컸습니다. 그래서 나, 나보다 가에서 더 컸습니다. 답은 오 번이에요. 어, 마찰력은 교육과정에 잘 나오지 않지만, 왜냐면 마찰력을 따로 공부하지 않지만 중학교 일 학년 때 마찰력이라는 개념을 배워요. 그래서 뭐 사포 위에서는 덜 미끄러진다 뭐 그런 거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나지 않죠. 그래서 출제해도 상관이 없다 해서 출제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맞아? 물리원 교과서에 마찰력을 따로 다루진 않지만 중일 때 나오니까. 자, 넘어가. 팔 번. 그림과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 자석 A가 고정되어 있고, 누가 고정시켰어? 누가 풀로 붙여놨다고, 그지? 용수철에 연결된 자석 B는 정지해 있다. 힘의 평형 상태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맞죠? 그럼 A, B가 서로 다른 극이니까 서로 끌어당기는 자기력이 존재하는 상태. A는 고정돼 있어. 마찰력이 있어. 맞습니까? 또 고정해 놓은 게 마찰력을 극대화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마찰력이 상쇄시켜서 힘의 평형 상태인 거고요. B는 B는 뭐 마, 마, 마찰이 없구나. 마찰이 없는데도 어 뭐야 마찰이 없는데도 고정했다는 것 자체가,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힘 자체가 사실 마찰력이에요. 못을 박는 것 자체가 마찰력이라고. 알겠지? 아, 어쨌든 무슨 무슨 고정하는 힘에 의해서 상쇄돼서 멈춰 있는 겁니다. 무슨 힘이라고 하자. F라고 하자 그냥. 알겠지? B는 A가 B를 당기는 힘과 어, 용철이 B를 당기는 힘이 있겠죠. B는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마찰력은 없다 치고 용철이 B를 오른쪽으로 당겨주고 있겠구나. 용철이 늘어나 있는 상태구나 라고 추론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이 당기는 힘도 마찬가지로 F랑 같아야 되죠. 왜? B가 다 똑같으니까. 이해되지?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을 골라봐라. A가 B에, B가 A에 작용 반작용. 맞는 말. 니은 벽이 용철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과 어, 용철이 늘어나 있는 상태니까 양쪽을 똑같은 힘의 크기로 당겨요. 그럼 용철이 벽을 당기고 벽은 용철을 당기는 거지. 벽이 용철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오른쪽이에요. A가 B에 작용하는 방향. A가 B를 왼쪽으로 당기지. 그러니까 왼쪽입니다. 서로 반대이다. 맞는 말. 디귿 B는 R자임이 영이니까 계속 정지해 있겠죠. 힘의 평형이면 R자임이 영이다. 팔 번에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 이해돼요? 음. 구 번 그림은 자석 A와 B가 실에 매달려 정지, 정지는 힘의 평형 상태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봐라. 그러면 이럴 때 맨 밑에서부터 보는 게 편해요. 그럼 A, B의 중력을 먼저 표시해보자. 이걸 더블유비, B의 중력, 이걸 더블유에이, A의 중력, A의 무게라고 칩시다. 알겠어요? 그리고 서로 마주보는 극이 같은 극이네. 그럼 같은 극끼리 마주볼 때는 서로 밀어내는 자기력이 있겠죠. A는 B를 아래로, B는 A를 위로 밀어낼 겁니다. 이 자기력은 크기는 같고 방향 반대인 작용 반작용이에요. 됐죠? A에 작용하는 힘이 벌써 아래로 두 개인데, 아니 B에 작용하는 힘이 아래로 두 개인데 B는 아래로 떨어지지 않죠. 왜요? 윗방향으로 실의 장력이 있을 테니까. 맞니? 실이 B를 위로 당기는 힘 T가 있겠죠. T는 어, 더블유비 플러스 어, 자기력과 같습니다. 라고 쓰면 되고. 맞아? 야, 실이 B를 당긴대. 그럼 실을 양쪽을 똑같은 힘으로 당긴다면서요. 맞죠? 그러면 실이 A를 똑같은 T로 당긴다는 사실도 알고 있어야 해요. 됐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기 천장에 매달려 있는 실이 A를 당기고 있겠지. 맞지? 천장에 매달려 있는 실이 A를 당기는 힘을 T prime 이렇게 씁시다. 그럼 A에서 힘은 총 네 가지야. 지구중력, B와 A의 자기력, 어, 아래에 있는 실이 A를 당기는 힘, 위에 있는 실이 A를 당기는 힘. 이 네 가지 힘이 뭘 이루고 있다? 힘의 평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식을 쓰면 돼요. 그럼 B 플러스 어, T prime이 뭐와 같다? 더블유에이 플러스 보라색 T와 같다. 됐습니까? 이게 A에서의 힘의 평형을 쓴 거고 이게 B에서의 힘의 평형을 쓴 겁니다. 됐죠? 기억! A의 R자임은 영이어야 된다. 힘의 평형이면 R자임 영이다. 맞습니까? A가 B에, B가 A의 작용 반작용 맞지? 너무 쉽지, 그지? 되게 B에 연결된 실의 장력은 B에 연결된 실의 장력 T를 말하는 거예요. T. T는 지구가 B를 당기는 힘 더블유비보다 작습니까? 더블유비보다 크죠? 얼마만큼 더 커요? 자기력만큼 더 커요. 그죠? 그래서 작다가 틀렸다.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어요.